우리 유빈 학생한테 뭐 좀 물어볼게요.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영국 유학 다 알게 돼가지고 온캠퍼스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고 있는 오유빈이라고 합니다.
자, 유빈 양 여기서 공부해보니까 어때요?
저는 너무 재밌어요, 이제. 네.
오, 뭐가 재밌어, 구체적으로?
그냥 친구들도 다 너무 좋고요. 우려했던 인종차별 이런 건 전혀 없고 오히려 더, 네.
그래, 인종차별 걱정 많이 하셨지. 아버님도 어머님도 그렇고요.
그리고 너무 친절하시고 오히려 여기 영국 사람들이
왜 그렇게 걱정했을까, 오기 전에는?
부모님께서 걱정을 많이 하셨죠.
<laughs> 그럴 수밖에 없지.
<laughs> 네.
지금 이제 영국 온 지 2달 됐죠?
네.
오기 전에 제일 걱정했던 거랑 와서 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지금 말한 인종차별이 될 것이고, 공부 걱정도 많이 했잖아요.
네.
막상 공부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사실 공부는 어디를 가든 한국 고3보다 힘든 곳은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걱정을 크게 하진 않았고 저의 영어 실력을 걱정했을 그걸 했다 뿐이지, 첫날 수업이 하필이면 또 제일 어려운 과목에 가장 학식이 높으신 선생님께서 하시는 수업이었어서 또 말도 가장 빨리 하시고 또 발음도 가장 듣기 힘든 선생님이 첫 수업이셨어요.
<laughs>
저 포함해서 모든 이제 반 아이들이 그냥 멘붕이었어요. 말 그대로. 정말 너 들렸냐?
어.
나 하나도 못 들었다.
<laughs> 너 들렸냐?
네, 다 근데 정말 제가 이상한 게 아니고 다들 나는 이 수업 못하겠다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는데 날이 갈수록 들리고 질문도 하고 수업에 참여하는 것도 훨씬 쉬워져서 네, 좋아요.
아, 괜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어려운 거 한번 했고 났으니까 그 다음에 괜찮았겠네?
그쵸. 첫 수업이 오히려 어려웠어서 더 좋았죠.
잠깐만. 학교에서 서포트를 잘 해주는 것 같아요. 나 그게 궁금했던 거야.
제가 봤을 때 피드백을 주시는 방면에서는 굉장히 저는 만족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에세이를 쓰는 게 대학교 가서 사실 가장 걱정되는 부분, writing 실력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었는데 에세이를 제출하시고 거기로부터 받는 피드백과 코멘트로 정말 많이 배웠고 또 personal statement도 최근에 제출을 했는데 기대가 많이 돼요. 2주 후에 받는다고 들었는데 잘해주실 것 같고요. 기대가 많이 되고 있어요.
잘 썼던데?
<laughs>
이게 쓴 거 저희한테 보내줬거든요.
네네네.
봤는데 잘 썼더라고. 지금 여기가 이제 런던 대학교에 있으니까 이제 파트너 대학들이 있는데, 그 학교들이 지금 말씀하신 뭐 로열 홀로웨이도 그렇고 퀸메리도 그렇고 뭐 소아스 이런 학교들, 골드스미스 와서 학생들한테 이제 학교에 대한 설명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큰 장점 중에 하나고, 저 학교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 뒤에 보이는 저희가 이제 세넷 하우스고요. 그리고 여기가 버벡입니다. 저희 유학튜브 영상에서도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영국 대학을 바로 갈 수가 없는데 그때 가장 선호되는 과정 중에 하나가 파운데이션인데, 온캠퍼스 파운데이션 진짜 좋거든요. 특히 온캠퍼스 런던 파운데이션은 뭐 빼놓을 게 없잖아요.
네.
특히나 진학 결과가 무지하게 좋거든요. 그것이 큰 장점이니까 내가 런던에서 공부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온캠퍼스 런던 파운데이션을 꼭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올 때 유명 영어 몇 점 받고 왔죠? IELTS?
Writing 빼고 나머지 다 6.5고 writing만 7.0이요.
그 정도 받고 오니까 할만해요?
네, 저는 괜찮아요.
자, 여기 런던에서 살잖아요.
네. 네.
런던 생활을 10점 만점 중에 몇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너무 만족해요. <laughs> 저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추위를 많이 타서 그렇지 제가 걱정했던 게 사실 공부 걱정은 안 했고요. 두 가지를 걱정했는데 날씨랑 음식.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영국 음식이 진짜 맛없다 이런 이제 통념을 가지고 있어서 저도 예전에 여행 왔을 때 정말 실망을 많이 했었거든요.
맛없다.
그리고 날씨는 개인적으로 추위를 너무 많이 많이 타서 이제 대구랑 비교가 되니까 그 두 가지 딱 걱정하고 왔는데 날씨는 그래도 한국 겨울에 비해서 사실 이 정도면은 제 지금 이런 얇은 헛껍데기만 입고 있는데도 그렇게 춥지 않거든요.
대프리카. 그치.
그리고 밤에 많이 안 돌아다니면 추울 일이 없어요. 음식은 제가 예민하지 않은 건지 잘은 모르겠는데 맛있어요. 저 오히려 여기 와서 살쪘어요. <laughs> 네. 잘 먹고 있다고. 안 그래도 모든 가족분들이 얼굴이 훨씬 포동해지고 보기 좋다고 너무 잘 먹고 있어요.
그러면 공부하는 거는 어려운 걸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몇 점?
네. 일단은 듣는 데는 가장 어려운 선생님을 그냥 기준으로 할게요. 왜냐하면 그분을 마스터하면 다른 건 다 괜찮으니까. 그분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첫 수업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진짜 5점이었어요. 그만큼 어려웠어요.
아, 5점이 어려웠다는 거야. 오케이.
네네. 그만큼 힘들었고 녹음을 했죠, 처음에. 녹음하고 막 집에 가서 들었는데도 사실 안 들려서 그냥 진짜 오로지 활자로만, 선생님 말씀하신 건 아쉽게도 다 놓쳤는데 활자로만 이제 습득을 해서 에세이 쓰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거의 8점? 왜냐하면 소통이 가능한 수준이니까.
아, 그럼 8점이 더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좋은 걸로, 오케이.
아, 좋은 거예요. 올라갈수록 좋은 거.
그럼 할만하다는 얘기네. 그 정도면.
그쵸. 왜냐하면 진짜로 이제는 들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들리는 게 되면 사실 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쓰시는 거는 활자고, 리딩 실력은 저는 웬만한 한국 친구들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수능 때문에. 그래서 리딩은 이제 주시는 거는 괜찮고 들리기만 하면 사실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이제 소통도 하고 질문도 하고 막 이렇게.
미래에 영국으로 유학 온다는 학생들한테 당부해주고 싶은 말.
정말 여기서 체감을 하고 주변 친구들도 많이 보면서 가장 크게 느꼈는 게, 심지어 저희 남동생도 지금 영국 유학을 생각하고 있는데 항상 말하는 거지만 쉽다 생각하고 오면은 절대 안 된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국 교육과정 커리큘럼이 힘들어서 막 약간 도피적으로 뭐 여기 가면 더 자유롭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유학을 오는 건 정말 반대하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꿈이 있고 그 꿈에 이제 폭을 넓혀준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영어 실력을 좀 겸비해야 되는 그런, 그러니까 절대 쉽다고 생각하지 말고 노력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 장난 아니다.